예, 예, 맞아요.
어, 진짜 완전히 저기는 뭐 여름에는 뭐 끝내줄 것 같아요. 여기 조용하고 뭐 오직 이 회사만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왜, 왜 그러신 거죠?
네네. 어, 네네. 저는 첫째는 바람과 단열 정말 튼튼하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이.
음. 어.
거꾸로 이제 서울 집이 이제 세컨이 되고 여기가 이제 <laughs> 너무 좋아서 자꾸 오고 싶으니까.
주, 그렇지, 그러겠죠. 음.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육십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요런 멋진 계곡을 개인 계곡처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이런 바로 집 옆에 요런 계곡이 있고요. 계단만 타고 올라가면 저렇게 자그마한 주택이 아, 지어져 있습니다. 자, 이곳은 강원도 화천입니다. 화천의 어, 대한하우징에서 열 평형입니다. 일 층이 한 육 점 오 평, 이 층이 삼 점 오 평 되는 아, 세컨하우스 개념 같은데 이쪽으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대한하우징 대표님이시고 건축주
네, 네, 예. 그렇죠.
네,
분이시죠.
사모님 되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지금 이, 이 주택은 세컨하우스인가요? 아니면 집 본?
세컨하우스예요.
아, 원래 집은 어디에 있어요?
저기 중랑구요.
아, 서울. 그렇죠.
네네.
중랑구면 여기서 한 얼마 정도?
한
한 시간?
한 시간.
시간 이십 분 정도?
자, 강아지도 같이 데려오신 것 같아요.
아니요, 여기 아래집게인데 여기가 좋은가 봐요.
아, 아랫집인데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와서 살아요. 네네.
여, 새 집이니까 좋죠, 당연히 여기서.
<laughs>
그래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강원도 화천, 여기가 무슨 면이죠?
사내면이요.
산내면.
네.
강원도 화천의 산내면에 이렇게 세컨하우스를.
음.
네네. 그래서 여기가 너무 좋아서 이쪽으로 오려고.
아,
음, 경치가 좋잖아요, 지금.
네.
다.
저 앞에 계곡은
음.
네.
완전 개인 계곡처럼 쓰실 것 같던데요?
아, 예, 개인이에요. 저희가 이거 안고 산 거예요.
아, 계곡까지 포함해서.
계곡까지. 네. 네네.
아, 어, 진짜 완전히 저기는 뭐 여름에는 뭐 끝내줄 것 같아요.
좋네요. 진짜 물이 너무 좋아요. 예. 예. 맞아요.
여기 조용하고 화천군에 공기 좋고.
네네.
자, 요건데, 어, 이건 주택으로 이제 다 준공이 난 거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어, 사이즈는 어떻게 보면 약간 농막 사이즈 대표님? 농막 사이즈는 아닌가요?
그, 예, 그 정도 사이즈예요.
네, 농막 사이즈에 육 점 삼 평에 삼 점 오 평.
아, 육 점 오 평에 삼 점 오 평.
네, 그래서 열 평형인데 어, 농막이 아니고 준공이 나는 주택으로, 네, 주택으로, 네, 건설이, 네,
열 평. 네. 그냥 바닥에 기초가 쳐져 있잖아요, 지금. 예, 준공 나는 겁니다. 예, 중부 일 지역. 화천이니까 춥잖아요. 강원도니까. 예, 중부 일 지역으로 단열재가 규정이 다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죠. 자, 사모님, 요 대한하우징 선택을 하셨는데, 뭐 말씀 들어보니까 뭐 오직 이 회사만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왜, 왜 그러신 거죠?
네. 네. 어, 네네. 저는 아우, 너무 사장님께서 믿음과 신뢰와, 어?
<laughs> 네.
또 직원분들이 너무 꼼꼼하시게, 그래서 저 신경 하나도 안 썼어요.
아,
진짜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고 알아서 착착 해주시니까 그냥 믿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러면 사장님이 더 돋보이시는 거야 또.
여기 미, 모듈러 주택은 아니죠. 현장 건축하신 거죠.
그 현장이죠.
네네.
그러면 당진에서 직원들이 가져와서, 어, 얼마나 걸렸습니까?
자재를 다 이루하고 직원도까지 다 이루어서 한 겁니다. 예.
건, 만드시는데 현장에서.
거의 음, 한 달 정도 봤나요? 예, 그 정도 볼 것 같아요.
한 달. 약간 한 달 정도 걸린 게 이제 비도 오고 하니까 그런
네네.
예, 비가 올해 많이 왔잖아요, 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렸고, 옆에 요거는 별도로 지으신 거죠?
예. 예. 예, 그거는 우리 게 아니고요.
예.
어, 다른 분들 거.
여기 보시면 이제 정화조까지 들어가 있고, 마당 앞은 이렇게 콘크리트.
예. 예.
그리고 저기는 이제 뭐 꾸미실 건가요? 마당 앞에는?
여기는 이제 텃밭으로 좀 꾸며서 할 거고, 여긴 나중에 이제 데크, 또 데크로.
네. 음. 아, 데크 시공하실 거예요?
네네네.
어, 그럼 좋죠.
어.
댓글 깔으면, 그것도.
좀 예쁘게 좀 꾸며가지고.
그렇죠.
예.
네.
자, 요 주택 대표님 금액 정도 어느 정도면 가능할까요?
아, 삼천구백오십만 원.
삼천구백오십만 원.
네.
삼천구백오십만 원이면 이렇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 현장 건축 가능합니다.
네, 한번 좀 실내를 볼 텐데 같이 좀 설명해 주시죠.
음.
어떤 부분에 좀 포인트 맞추신 거예요, 세컨하우스에서?
저희는 이제 첫째는 바람과 단열.
음. 아,
근데 그 부분을 제가 이제 안에서 다 봤는데 정말 튼튼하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이.
네. 어, 어, 현장 시공할 때 가서 보신 거예요, 직접 가서?
네, 겨울에도 안 추울 것 같아요. 네네, 봤어요. 처음부터 다 안에 내부까지.
어. 여기 땅은 언제 구매하신 거예요?
이거 한 사 년?
사 년 전에?
네.
어.
그래서 너무 좋아서 저희도 이제 우리 신랑 퇴직하면 이건 세컨으로 놔두고 위에다가 또 사장님한테 어, 좀 멀어서 좀 죄송하긴 한데 사장님이 뭐 해주신다 그러면 너무 신뢰감 때문에 다른 데 하고 싶지가 않아요.
네. 네. 어. 어, 하나 더. 네. 어. 현장 건축 전국 어디든 가능한 거죠.
아, 예, 예. 네네. 그렇죠. 가능하죠.
어, 화천까지도.
그렇죠. 이 작은 것은 뭐 돈이 되기, 되진 않겠지만은, 대한하우징 보셔, 보고 오셨는데 안 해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멀다고 해서. 그래서 내 승, 은케이 승낙해서 해드린 겁니다, 제가.
알겠습니다. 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음, 한번 들어와 보세요.
자, 외형적으로 같이 보시면, 뭐, siding 들어가고요.
네.
그죠?
그냥 메탈 사이딩으로 다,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딩이고, 철골 구조의, 경량 철구조의, 자, 목, 철, 목구조 주택입니다.
예. 예, 경량 철로 이렇게 돼 있고. 예, 예, 예.
자, 높이는 뭐, 약간,
높이는 이제 주택이니까 이 층이 아마 더 높아요.
네. 농, 농막으로 할 경우에는 낮게 할 수밖에 없죠.
농막보다는. 그렇죠. 농막으로 했을 때는 최고 높이가 사천삼백.
네.
예, 주택이라니까 한 오 미터 한 이십 정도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위에 이 친구 설 수 있는 높이로 되겠죠.
사람 서, 서가 이 정도 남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내부가 궁금한데, 외부는 뭐, 대한하우 중에 많이 봤던 돌출형, 돌출형, 어, 농막 또는 세컨하우스와 거의 동일한 디자인이고, 여기 박공 형태.
예. 음, 음. 네, 맞아요.
어, 사실, 요런 주택 사이즈면은 못 들어도 가능하지 않나요?
되죠? 이동하는 데 가능하죠.
어, 근데 왜 현장 건축을 하시는지.
못해요.
아, 못 들어와요, 이쪽에.
예, 둘 꺾지를 못 하잖아요, 여기서. 예.
아, 교통 여건상.
이거 너무 국경사 또 구십 도 각이 있어갖고 꺾지를 못해요.
음, 아, 그래서 현장 건축으로.
예. 예, 예.
자, 보시면 바닥에 콘크리트에다가 또 폼을 쌌네요.
콘크리트 치고 이 사이가 이제 아무래도 좀 비니까, 예, 폼 작업을 이렇게 해드렸어요.
네. 음, 단열까지 하부, 네, 비서 있고, 측면 보시면, 네.
예. 이제 이거는 에어컨도 냉난방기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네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마감되어 있습니다.
네.
준공은 곧 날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렇죠. 우리가 이제 소-, 준공 서류를 드리면은 이제 건축사가 준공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네, 신청했으니까. 네. 여기 지금 기초공사도 대한하우징 하신 건가요?
아니, 아니요.
아니면? 아니, 별도로.
이거 직접 강원도 쪽에서 하셨습니다.
아, 강원도에서.
예.
토목공사하는 데는 비용 얼마 정도 들어갔어요? 여기 지금 땅 이렇게 맞추는데.
저희가 한 정화조까지 한 이천오백 들어간 것 같아요.
아, 건축비 빼고.
건축비 빼고 여기 토목공사하고 기초 작업하는데 한 이천,
그렇죠, 그렇죠.
정화조.
이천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요? 어, 알겠습니다. 조경은 직접 하실 거죠, 이제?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들어오세요. 네, 미리 저 문을 열어놨습니다.
네, 갈게요.
여기까지 신고 가시고.
아, 예.
네, 들어오시면 이렇게 방충망이, 롤 방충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방충망. 네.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네, 우측에 신발장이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신발장. 네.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네, 들어가게 돼 있고, 세면대, 싱크대.
예. 음, 싱크대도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우측 좌측 보시면 이제 문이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세탁기 자리를 이쪽에다 놨어요.
음.
조금 더 키워가지고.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타일이 아니고 슈보드라고요.
음.
예, 물 타일에 매지 넣으면 아무래도 떨어지잖아요. 나중에.
네.
그럴 염려는 없어요. 절대.
아, 상부는 또 편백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편백으로 되어 있고. 예, 예.
자, 요거는 뭐 주말에만 거의 오시는 거죠?
아, 이제는 조금 이제 집이 편리하니까 좋고 <laughs> 편리하니까 자주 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주말 빼고 은퇴 이제 앞두고 계시니까.
네, 네. 네, 이제 거꾸로 이제 서울 집이 이제 세컨이 되고 여기가 이제 <laughs> 그렇게 된 거.
주, 그렇죠. 그러겠죠.
너무 좋아서 자꾸 오고 싶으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음, 들어오세요.
오면 가기 싫고.
서울은 아파트세요?
네.
아, 아파트보다 어떤가요? 지금 오시면. 느낌이 아파트랑.
아우, 너무 좋죠. 전 여기서 나가, 나가지도 않아요.
네.
여기 오면.
아, 주방이 요 정도 사이즈 충분할까요, 근데?
조금 이제 적죠. 근데 이제 세컨 하우스니까 음, 이제 감안하고, 네, 네, 조금, 네, 그, 만족해요.
아, 네. 음, 네. 아, 충분히 쓸 수 있다. 그래가지고 싱크대 쪽. 네. 네.
대단히.
그리고 거실 쪽인데요. 요 템파보드 요즘 많이 쓰는.
음, 템바보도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 냉난방기인가요, 혹시?
그렇지, 냉난방기예요.
아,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 뭐 아주 평이한 예, 디자인이 뭐 특출나거나 뭐 그렇진 않지만 아주 일반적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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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온, 이제 온수기는 이 사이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사이로 오십 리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제 여기다 이제 다른 거 뭐 잡동사니 넣을 수도
전기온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양도시.
있고, 예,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그렇죠.
음, 예, 강화마루로 깔려 있습니다.
난방은 전기 강화마루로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택입니다.
예, 주택이에요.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올라오세요.
네.
올라오시면 사모님도 키가 되게 크시는데 한번 올라가 보세요.
계단 타고 올라가 보시면, 네, 이 층인데 다락방이 아니고 이렇게 설 수 있는 높이로, 네, 되어 있고, 이 픽스창인데요.
음, 사람이 쓸 수 있죠. 높잖아요. 예, 예. 음, 이건 소방관 진입창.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붙박이장으로 해주셨네요.
예. 이거 이제, 이제 여기도 이제 다용도인데, 이제 농막보다는 아무래도 키가 높으니까 이 수납장도 더 높아요.
어, 네, 그렇죠. 음, 붙박이장으로 아예 이렇게 픽스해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크고. 예. 예.
요것도 금액에 포함된 건가요?
예, 다 포함되어 있어요.
아, 소비자들이 요청을 하게 되면 일정 부분 약간 변경은 가능하죠.
예. 예. 가능하죠.
뭐, 요건 내달라, 막아달라, 그 정도는 큰 금액의 변동 없이 가능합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게 가능해요. 예, 예.
삼천구백오십만 원에? 네.
문이 예를 들어서 뭐 더 큰다, 창문이 커진다, 뭐 추가한다, 창문 하나 더 내고 싶다.
네. 음.
그럼 그거는 이제 추가가 좀 들어가죠.
아, 그 정도만 들어가고 나머지는 그 비용 안에서 다 일발 처리가 됩니다.
예. 그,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전기 강화마루로, 네, 마감이 되는 이 층.
네네. 강화마루. 예.
이 층 공간은 어떻게 쓰실 건가요? 여기?
이거는 이제 거의 수면실 안방.
아, <laughs> 안방 개념. 안방 개념.
네네.
티비 설치하고 뭐 이렇게 하실 건가 안쪽에 대한.
네네. 네.
아.
조그만 거 하나 놓고, 이제 자.
그러면 주로 부부만 오시는, 그러면.
아니죠. 저희 여기 손님들이 너무 많아요.
아, 손님들이.
너무 좋다고.
네.
컨테이너가 원래 이 자리에 있었는데 그 컨테이너 불편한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이 오고 싶어하고, 네, 그래서 제가 힘들어가지고 많이 중간에서 캔슬도 많이 먹고 그랬어요.
아, 계곡이 또 있으니까. 아, 음, 아예?
이 자리에 있는 컨테이너가
네, 네.
아, 저, 예.
저 위로 갔어요. 저 위로.
<laughs> 아, 저기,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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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기 컨테이너군요.
예, 저 위로 갔습니다.
아,
나중에 건축은 이제 저 위에
뭔가를
아, 또 집을 지을 거야?
컨테이너가, 예, 저쪽에다가 이제 본주택을 짓는답니다.
아, 아, 그것도 대한하우징에서 하겠네요, 또.
예, 예. <laughs> 해드려야죠, 당연히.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강원도 화천, 무슨 면이라 해서 산, 산내면, 산내면에 있는 어, 서울 중랑구에 사신 성함이 아, 김미순님의 또 세컨하우스,
사내면, 네. 김미순이라고 합니다. 네.
음.
네.
예, 화천의 주택을 한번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금액은 삼천구백만 원의 주택비, 건축비가 이렇게 들어간다.
삼천구백오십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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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 금액이면 이렇게 지을 수 있다.
가능합니다, 네네.
현장 건축 가능하고요.
예, 예.
네, 대한하우징에 이제 전화하면 어, 상담 다 가능하죠.
음, 네네.
대한하우징 검색하면 나오죠. 전화번호 말씀해 주시죠.
그렇죠, 그렇죠. 어, 공일공 칠사사구 칠공오일.
네. 네. 당진에 이제 본사가 있습니다. 근데 건축은 현장 건축이든 modular든 전국 어디든.
네네. 네, 가능합니다.
울릉도 가능할까, 울릉도?
울릉도까지는 아직 안 가봤어요.
modular는 가능해요.
제주도는 지금 가요, 이제.
저희도 가죠.
예, 아마 십일월 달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백령도 이런 데도 가능하죠.
한 네 채. 아, 그게 배로 싣고 갈 수 있으면 가능하죠.
싣고 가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modular 정도, 이 정도는 가능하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한하우징 화이팅, 사장님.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